최홍준의 모토톡 시월 이일 프레스데이를 시작으로 독일 퀼른에서 인터모트 모터사이클 쇼가 열린다. 이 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인터모트쇼는 이탈리아에서 열리는 EICMA 쇼와 함께 양대 모터사이클쇼로 불린다. BMW R 천이백오십 GS, R 천이백오십 RT? 독일에서 열리는 까닭에 BMW 같은 자국 브랜드나 인접한 오스트리아의 KTM, 독일 내 생산기지가 있는 일본의 스즈키 같은 경우에는 대거 신모델을 선보이기도 한다. 이탈리아 브랜드가 이아이씨엠에이에 더 큰 비중을 두는 것과 비슷한 이치다. BMW 모토라드는 얼마 전 새로운 가변 캠과 배기량이 확대된 천이백오십사 씨씨 엔진이 들어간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와 알 천이백오십 알티를 공개했다. 미디어 시승 행사와 보도자료를 통해 사전 공개했고 일반 공개는 이번 인터모트가 될 것이다. 보어와 스트로크가 커진 만큼 최대 백삼십육 마력을 발휘하며 토크는 십사 퍼센트, 마력은 구 퍼센트 더 높아졌다. 배기량의 확대보다 중요한 것은 shift cam shift cam이라고 하는 가변 밸브 타이밍 시스템이다. BMW 모토라드의 새로운 박서 엔진의 shift cam 시스템? 여기에 들어가는 새로운 박서 엔진은 천백칠십 씨씨 공랭 엔진에서 수랭 엔진으로 변화한 이후 오 년 만에 배기량을 키우고 가변 밸브를 탑재한 것이다. 엔진의 흡기 밸브의 개폐량을 조절해 컨트롤을 더 용이하게 하는 데 주력했다. 캠샤프트가 좌우로 이동해 부분 개폐와 최대 개폐를 조절하게 된다. 부분 개폐 시 저회전에서의 토크와 컨트롤성과 연비가 높다. 최대 개폐 시 최대 출력 및 가속을 낼 수 있게 한 것이다.
이로써 실연비 사 퍼센트의 향상 효과가 있다고 한다. 밸브의 개폐량을 조절하는 것은 많은 브랜드가 시도하던 방식이다. 비엠더블유는 자신들의 정체성인 이기통 박서 엔진을 유지하면서 변화하는 요구에 대응하기 위해 진화를 멈추지 않고 있다. 비엠더블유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 Basic, 비엠더블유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 Exclusive, 비엠더블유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 에이치피 알 천이백오십, 지에스는 Basic, Exclusive, 에이치피 사양으로 출시된다. 에이치피는 하이퍼포먼스 라인으로 brake assistant나 차세대 스포츠 서스펜션을 장착해 오프로드 주파성을 더 높인 버전이다. 알 천이백오십, 알티 Basic, 알 천이백오십, 알티 스포츠, 알 천이백오십, 알티 Elegance, 알 천이백오십, 알티 옵션 칠백십구 Special. 비엠더블유 모토라드가 가장 장하는 일은 장거리를 편하게 달리게 하는 것이다. Basic, 스포츠, Elegance, 옵션 칠백십구 Special 등 네 가지 버전으로 출시된다. Special 버전은 기존에 없던 것으로 절삭 파츠로 장식된 럭셔리 버전이다. 천구백팔십 년 인터모트에 등장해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지에스엑스 천백 에스 카타나. 인터모트를 누구보다도 기다리고 있는 브랜드는 스즈키다. 오랜 시간 많은 이들을 기다리게 했던 카타나의 이름을 다시 들고 나오기 때문이다. 천구백팔십 년 인터모트쇼에서 데뷔해 세상을 놀라게 했던 스즈키 지에스엑스 천백 에스 카타나가 돌아온다. 팔십일 년부터 양산을 시작해 이천 년에 파이널 에디션이 나오기까지 이십 년간 스즈키 디자인의 정수였던 그 카타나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등장할 예정이다. 당시 스즈키 카타나는 독일의 유명한 디자인 회사 타겟 디자인의 수장인 한스 모트가 디자인했다. 일본도의 형상을 이미지화했으며 칼도자를 읽는 일본어가 바로 카타나이다.
한스 모트는 카타나 이외에도 스즈키 디알 시리즈나 지에스 시리즈, 비엠더블유의 알 천백, 지에스와 알 나인티의 원형 알 구십, 에스를 디자인하기도 했다. 카타나는 오래도록 회자되는 이름이었다. 수많은 파생형이 있으며 생산된 지 십팔 년이 넘었지만 카타나만 전문으로 만지는 튜너가 지금도 존재하며 네이키드 레이스에서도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다. 프레임을 보강하거나 새로 만들고 스즈키의 신형 수랭 엔진을 장착해서라도 카타나의 페어링과 연료 탱크가 가진 곡선을 살려서 타고 싶어 하는 이들이 많다. 육 기통 엔진을 장착한 콘셉트 모델 스트라토스피어. 요시무라가 직접 튜닝한 천백삼십오 카타나. 스즈키는 그동안 스트라토스피어나 리커전 등의 콘셉트 모델에서 카타나의 이미지를 종종 가져오기도 했었다. 이천십칠 영국 클래식 엔듀로 레이스에서 스즈키 클래식 레이스팀의 카타나가 우승을 하기도 했다. 국내에서도 인기 있는 디자인이었지만 유럽에서의 카타나 디자인의 인기는 여전하다. 영이라고 해서 발표된 외형은 이탈리아의 모터사이클 매거진인 모토시클리시모와 디자인 업체가 협력해서 만들어낸 모습이다. 실제로 공개될 스즈키의 카타나 역시 이와 비슷한 디자인이 될 것이라고 한다. 레이스는 스즈키 지에스엑스에스 천의 프레임과 엔진을 사용한다고 한다. 양산형 카타나는 모토시클리시모의 콘셉트와 거의 흡사한 형태를 이루고 있다. 맨 위 케이티엠의 어드벤처 ambassador인 크리스 버치와 테스트용 칠백구십 어드벤처 R 맨 아래 케이티엠도 middle class dual purpose인 칠백구십 어드벤처 R, 기존 단기통 엔진의 육백구십 엔듀로의 후속으로 칠백구십 듀크와 마찬가지로 병렬 이기통 엔진을 가지며 dual purpose 이상의 랠리 머신 콘셉트로 출시된다. 이미 케이티엠의 ambassador들이 여러 랠리 대회에 나가 테스트 및 실주행을 하고 있는 만큼 이번 인터모트에서 양산형을 발표할 것이다. 시트고는 팔백팔십 밀리미터의 본격 랠리 주행도 가능한 세팅이라고 전해진다. 밖에도 이천십팔 인터모트에는 사십 개국에서 천백삼십일 개 업체가 참가한다.
완성차 브랜드를 비롯해서 커스텀, 전기에너지, 헬멧, apparel, parts 등등 다섯 개 관을 꽉 채울 다양한 전시가 예정되어 있다. 모터사이클 산업의 미래, 모터사이클쇼에서 만나볼 수 있다.